호치 실속 주부님들의 핫 아이템 론칭후1만개 생산 판매 돌파 대파격 이벤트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이렇게 김 모락모락 나는 만남밥 몇 번이면 될까요? 딱 3분. 3분이면 방금 한듯 고슬고슬 따끈따끈한 새밥이 뚝딱. 뜨끈뜨끈 방금 한밥 그대로 담아 냉동실에 착착착! 뚜껑을 열지 않고 전자레인지에 딱 3분만 돌려주면 금방 지은 것 같은 밥 맛에 정말 깜짝 놀라실 겁니다. 진짜 새로한 밥 같네. 내가 좋아하는 새하얀 쌀밥해서 1인분씩 자. 남편 건강 챙기는 잡곡 밥해서 1인분씩 자. 야채 볶음밥, 김치 볶음밥 골고루 냉동 시켜두면 더운 여름 땀흘리는 번거로움 없이 전자레인지에 바로 돌리는 텔런트 3이자의 마마치밥 프리미엄 비스페놀 A 불검출 테스트 완료 뇌물질 불검출 테스트 완료 냉동실에 꽝꽝 올려도 전자레인지에 펄펄 돌려도 환경호르몬 걱정 없이 건강하게 안심 사용 압력자동 배출구 설계로 뚜껑 덮고 그대로 돌려도 압력 안전 배출 영하 20도에서 고온 120도까지 튼튼한 내열, 내냉 설계까지 냉기가 용기 아래까지 빠르게 퍼져. 밥 맛을 그대로. 배고파 죽겠는데 밥이 떡 떨어졌을 때비상 식량. 녹초가 돼서 퇴근한 워킹맘을 위한 응원 식량. 밥 좋아. 밥? 갑자기 밥 찾는 가족들을 위해. 진짜 빨리 왔다. 고객 긴급 제안 하나. 2, 3인용 마마 집밥. 좀더 많은 양을 원하는 분들과 두, 세 명의 소가죽이 즐길 수 있는 충분한 양. 거기다, 찜용기를 쫙 깔아주면, 만두나 떡, 간식을 위한 간편찜기로 대변신. 고객 긴급제한 둘. 4, 5인용 전부마마집밥한 번에 많은 양을 담을 수 있어, 냉장고 공간 절약. 비용량이라 냉동 후, 야외 가족 나들이 때, 정말 편리합니다. 밥만 되냐고요 물 붓고 라면 넣고 돌려만 주면 팔팔 끓는 맛있는 라면 완성 미역국, 사골국, 된장국도 데우고 계란찜도 너무나 쉽게 만들고 찜용기만 깔아주면 불편하게 그릇에 랩 씌울 필요 없이 고구마, 양배추, 콩나물, 브로콜리 야채까지 데치는 다용도찜기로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나머지 밥하루만 있으면 밥 보관은 물론 다양한 요리까지 바로 맛볼 수 있습니다 메이드 인 코리아 100% 국내 정품으로 자신 있게 환경 호르몬 유해물질 걱정까지 싹 날려버린 믿음의 안심 품질 마마 집밥 100만개 생산 한매 돌파 초대박 구성 하나, 4인 가족 하루 한 끼씩 일주일 먹을 수 있는 무려 24세트 모두를 다 드리고 둘, 2, 3인용 마마 집밥 두세트 찜기 두 세트, 세, 사, 오 인용 전부 마마지밥 한 세트, 찜기 한 세트. 아직 끝이 아닙니다. 백만 개 판매 돌파 기념 특별 상품 하나. 쌀 씻을 때 물만 쏙 빠지고 쌀은 그대로 다용도쌀 바구니. 각종 과일 야채 담기 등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별 상품 둘. 물김치, 샐러드, 김치 등도 안심 보관 밀폐 믹싱볼. 총 32종 세트 모두가 믿을 수 없는 감동가 29,800원! 29,800원에 모두 드립니다! 100만 개 판매에 놀라운 키로! 100만 고객님들의 사랑을 푸짐한 구성과 가격으로 되돌려 드리겠습니다! 밸로트섬이자의 따뜻한 팝, 따뜻한 엄마의 마음을 받아가세요! 냄새나는 반찬통에 팝을 아이고, 비닐에 뭉치기까지! 그렇다고 매번 즉석 쌀밥 사다 드시자니 부담이셨죠? 같이 얹은 맛있는 밥을 매일매일 가장 쉽고 편하게 먹는 법 마마 집밥 정말 끝내줍니다 세상 편해요 정말 편해요 첫째 딱 3분의 편리함 뜨끈뜨끈 방금 한밥 그대로 담아 냉동실에 착착착 뚜껑을 열지 않고 전자레인지에 딱 3분만 돌려주면 방금 한듯 고슬고슬 따끈따끈한 새 밥이 뚝다 내가 좋아하는 새하얀 쌀밥해서 1인분씩 쫙! 남편 건강 챙기는 작곡밥해서 1인분씩 쫙! 찬밥 남았을 때도 그대로 방치하지 말고, 마마 집밥에 냉동 보관! 야채볶음밥, 김치볶음밥, 골고루 냉동시켜두면 아이 혼자서도 바로바로 바로 바로 엄마의 집밥을 맛있게! 진짜 금방 지은 것처럼 맛있어서 우리 가족 모두 마마 집밥 팬이 됐어요. 둘째, 건강용기 안심 사용. 공인 기관을 통해 비스페롤 A 불검출 테스트 완료. 뇌물질 불검출 테스트 완료. 냉동실에 꽝꽝 올려도 전자레인지 펄펄 돌려도 환경 호르몬 걱정 없이 건강하게 안심 사용. 전자레인지 돌리다고 뚜껑 열 필요도 없습니다. 압력 자동 배출구 설계로 내부 수분은 척척히 지키고. 뚜껑 덮고 돌려도 칙칙! 압력은 안전하게 배출하고 여하 20도에서 고온 120도까지 튼튼한 내열, 내냉 설계! 냉기가 용기 아래까지 빠르게 퍼져 밥맛을 그대로! 여닫기 쉽고 사용 쉬운 세심한 인체과학적 설계! 차창 맞무리는 블록 구조라 높이 높이 쌓기도 쉽고 컬러풀한 디자인으로 냉장고까지 상큼하게! 밥맛이 그냥 꿀맛입니다. 거기다 3분이면 되잖아요. 집사람이 어디 멀리 나간다 해도 이제 걱정이 없어요. 셋째, 대용량 마마집화 특별 구성. 많은 양을 원하는 분이나, 고가주기 모두가 즐길 수 있는 2, 3인용. 집용기만 갈아주면, 만누라 떡도 맛있게. 대용량으로 공간 절약에 냉동 후, 야외 나들이 갈 때도 편리한 4, 5인용까지. 라면에 각종 국은 물론, 계란찜, 건강 야채 데치기까지 다용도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멀리 있는 자식보다 마마 집밥이 더 나아요 끼니 때마다 어찌나 편하고 따뜻한지 아휴, 내가 정말 도움이 많이 받고 있어요 100% 국내 정품으로 자신 있게 환경 호르몬, 위해물질 걱정까지 싹 날려버린 믿음의 안심 품질 마마 집밥, 100만 개 생산 판매 돌파 초대박 구성 하나, 4인 가족 하루 한 끼씩 일주일 먹을 수 있는 무려 24세트 모두를 다 드리고 둘, 2, 3인용 마마 집밥 두세트에 찜기 두세트 셋, 4, 5인용 전부 마마 집밥 한세트에 찜기 한세트 아직 끝이 아닙니다 100만 개 판매 돌파 기념 특별 상품 하나 쌀 씻을 때 물만 쏙 빠지고 쌀은 그대로 다용도 쌀 바구니, 각종 과일 야채 담기 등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별 상품 둘 물김치, 샐러드 김치 등도 안심 보관 밀폐 믹싱볼 총3른두종 세트 모두가 믿을 수 없는 감동가 이만 구천 팔백 원, 이만 구천 팔백 원에 모두 드립니다. 헬런트삼이자 따뜻한 파 따뜻한 엄마의 마음을 받아가세요.